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오플램의 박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오월 셋째 주죠? 지금쯤이면 아마 이제 날씨도 많이 따뜻해지고 나들이 가서도 좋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요리는 정말 간단하면서 저도 최초로 시도하는 이 소세지 김밥입니다. 자, 여러분 모두 김밥하면 안에 뭐 단무지, 햄, 맛살 다 이런 거 저는 생략하고요. 김밥용 김, 소세지, 단무지, 밥, 끝! 박부장답게 간단! 정말 간단한 요리입니다. 먼저 단무지를 한, 한 세 줄 정도, 단무지 한 세 줄 정도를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고 잘게, 정말 잘게 했을 거예요. 칼질이 점점 느는 것 같아요. 제가 칼질이 점점 느는 게 사람은 밥에 넣어주세요. 밥에 위에다 밥 위에 얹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얹어주시고, 양파도 똑같이 다져주시면 돼요. 양파도 똑같이 볶음밥 하듯이 그렇게 잘게 똑같이 이렇게 다져주세요. 이건 너무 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볶으면 약간의 숨이 죽기 때문에 크게 뭐. 자, 이제 양파를 다 다졌으면 이제 팬을 준비합니다. 팬을 먼저 달구고 약한 불에, 그 다음에 버터를, 여러분 버터를 팬 위에 적당한 버터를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파를 볶을 거예요. 양파를 양파를 버터 위에 올려놓습니다. 양파를 올려놓고, 자, 버터를 볶으면 돼. 양파를 버터로 볶으세요. 그 다음에 아까 그 밥이랑 단무지를 다졌던 같이 볶아주면 됩니다. 자, 같이 볶아주세요. 간을 조금 할 건데요. 간을 소금 약간, 소금 약간, 소금 약간, 소금 약간. 원래 김밥이 그냥 밥에 참기름에 그냥 소금 간을 하는데요. 이거는 좀 제 방식, 제 방식대로 좀 야매가 있는 김밥. 그래서 케첩을 약간 조금 뿌려주세요. 케첩, 케첩. 국민 소스죠? 케첩을 약간 넣어주세요. 이렇게. 약간이에요. 약간. 많은 거 같죠? 많은 거 아닙니다. 자, 같이 이제 약한 불에 같이 넣고 같이 볶아주세요.
맛있게. 아시는 분들도 있을까요 이거? 아마 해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느 정도 됐죠? 그럼 불을 끄고 여기다 후추를 약간 넣으세요. 후추를 후추를 약간 약간 약간만 넣고서 불 끈 상태에서요 섞어주세요. 자, 다 볶아졌으면 밥을 잠시 덜어 놓겠습니다. 자, 밥을 잠시. 아, 이거 냄새만으로도 어, 어마어마하네요. 별거 없지만 맛은 자부하는 그런 요리 전문이요 저는. 이것도 약한 불에 소세지를 구울 텐데요. 버터에 소세지를 굽습니다. 저는 두 줄 정도 말을 거라서, 왜 두 줄 마느냐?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 두 줄에 도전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소세지는 구워야 제맛이죠? 그렇기 때문에 잘 적당하게 약한 불에 적당하게 구워주세요. 이렇게 속까지 잘 익을 수 있게. 자, 자 어느 정도 다 골고루 익었다 싶을 때 소세지는 그만 굽겠습니다. 이 정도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을 때 김밥 용기 준비하시고 밥을 까시면 되는데, 제가 김밥을 그렇게 잘 마는 그런 건 아니라서 성공할지는 미지수지만, 자, 밥을 예쁘게 잘 깔아주세요. 잘. 이 케첩 냄새가 어마무시합니다. 밥을 얇게 잘 깔아주세요. 이렇게. 밥을 깔았으면 그 가운데에 소세지를, 자, 잘 구워진 이 소세지를 가운데 딱 올려놓습니다. 이렇게 딱 말겠습니다. 지금부터. 자, 말아 들어갑니다. 자, 자, 꾹꾹 눌러가면서, 자, 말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옆구리가 터지는 것 같지만, 자, 자, 참기름도 발라가면서 탁. 이게, 이게 기가 막힌 비주얼이죠. 이게 손가락으로 해야 돼요. 김밥 천국 아줌마가 그랬어요. 손, 참기름은, 김밥의 참기름은 손으로 탁 마, 마는 거라고. 그래야 정이 있다. 저 손 씻었어요. 저는 항상 요리하기 전에 손 씻습니다. 끝이에요. 끝. 이게 완성인데 지금부터죠. 이게 어떻게 보면 별로다 싶죠. 근데 한번 잘라볼게요. 자, 어우, 역시 칼이, 오! 오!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자, 자, 오, 자, <laughs> 삼각김밥, 그죠? 삼각김밥 같죠? 야, 일단 다 자르고, 야, 역시 칼이 잘 드니까, 야, 이게 이렇게 예쁘게 잘리는 거, 여러분 칼은 진짜 잘 드는 거 쓰셔야 돼요. 네? 이게, 어우, 어마무시하죠? 뭐 삼각김밥이다! <laughs> 삼각형이 없네.
자, 삼각김밥, 삼각김밥 완성입니다. 한 번에 성공했어요. 한 번에. 한 번에. 나 이거 실패할 줄 알고 두 개를 한 건데 한 번에 성공했어. 근데 나름 나쁘진 않아요, 이거. 그쵸? 나름 나쁘진 않아요. 맛은 먹어볼게요. <laughs> 이거 뭐라고 얘기하... <laughs> 어이가 없, 어이가 없다 진짜. 어이가 이거. 응? 아, 맛은 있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는 이건 백 퍼센트 욕한다 사람들이. 하지만 하지만 맛은 있어요 진짜. 어쨌든 오늘 말이 안 나와요 이거는 정말로. 다음에는 더 맛있는 요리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진짜 말까지 더듬는데 여러분 오늘은 죄송합니다. 박부장 죄송해도 갑니다. 고고!